울산의 숨은 재미를 찾아보는 울산 한 바퀴 시간입니다. 자, 언제나 밝은 에너지를 전하는 해리포터 이혜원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안녕하세요, 해리포터입니다.
네. 자, 올해는 좀 봄이 좀 일찍 오려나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날씨가 이번 주는 추웠어요. 그렇죠?
네, 굉장히 추웠습니다.
음, 그래요. 울산 한 바퀴 준비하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솔직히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또 이 추위를 뚫고 밖에 나가서 촬영을 하고 돌아온 뒤에 스튜디오에서 다 함께 브이씨알을 보고 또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행복해서 그 힘듦이 다 날아갑니다.
음, 음, 음. 아주 마음에 들어요. 나는 해리포터의 이런 점이 너무 좋아. 있는 그대로 솔직히 이야기하는.
감사합니다. <laughs>
음. 오늘 울산 한 바퀴 당연히 기대해도 좋을까요?
그럼요. 방금 전에 또 촬영할 때 춥진 않았냐 걱정을 해주셨는데 이번 촬영은 전혀 춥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왜?
뭐 난방시설이 있어서도 아니었고요.
음.
천연 자연 속에서 제가 촬영을 하는데도 따뜻했습니다, 오히려. 이, 그렇습니다.
겨울에 따뜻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아주 마법 같은 곳에 다녀왔거든요.
오, 오늘 해리포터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다.
네, 그런 곳이 있었습니다.
그런 곳이 있었다고 울산에?
그럼요.
아, 이거 참 궁금하네요. 궁금할 때는 바로 떠나보는.
네.
자, 지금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울산 한 바퀴 출발!
출발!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을 부르는 마법사 해리포터입니다. 오늘은요, 이 해리포터가 마법을 연습하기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아, 정말 은밀하고도 신비로운 공간이라고 하는데 어떤 곳인지 함께 가보시죠. 이쪽이래요. 가시죠. 생각보다 규모가 <laughs> 엄청 커요. 그리고 들어오니까 이 웅장한 느낌에 뭔가 시원하면서 신비로운 기운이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이곳이 예전에는 자수정을 채광했던 광산이었는데 폐광이 된 후에 이렇게 자수정 동굴로 꾸몄다고 합니다. 우와, 너무 신기하다. 오, 이렇게 왕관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후반까지 자수정을 채광했던 모습을 그대로 재현을 해놨어요. 여러분, 세계 오 대 보석 중에 에메랄드, 루비, 사파이어, 다이아몬드, 그리고 자수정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 언양의 자수정은 그 품질을 인정받아서 세계적으로 많은 보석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이 해리포터도 정말 보석을 좋아한단 말이죠. 이곳에 하나쯤은 남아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아, 하나쯤은 있을 텐데. 아, 가져가고 싶은데 어디 없나? 어? 아, 아니네. 여기 자수정 동굴을 구경하려고 정말 많은 시민분들이 오셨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어떻게 관계가 되시는 거죠?
아, 딸이에요.
따님, 따님과 또 데이트를 하고 계시는군요.
네네네.
오늘 어떻게 알고 자수정 동굴 오시게 되셨어요?
네네네네. 아, 애기 어릴 때 십몇 년 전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 저수정 동굴이 보고 싶다 해서 한번 왔는데 어, 너무 안에 너무 신비롭고 어릴 때 왔던 그 기억 그대로 너무 잘 꾸며져 있네요.
이 보석 보셨잖아요. 느낌이 어떠세요?
네네네. 어, 너무 이뻐요. 막 반지 목걸이 막 해가 가고 싶어요.
아, <laughs> 우리 따님은 어떠세요?
네네네.
어릴 때 오고 또 커서는 처음 온 건데 느낌이 어땠어요?
아, 네. 그 솔직히 어릴 때라 기억이 잘 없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예쁘고 좋아요. 그래도 밖에는 추웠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따뜻해서 좋아요.
아, 그쵸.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네. 네.
아, 두 분 또 오붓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와, 이 반짝반짝한 것 좀 봐. 너무 예쁘다. 여기는 소원 동굴인데요. 또 예로부터 동굴이 신성하고 신비로운 그런 공간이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소원지도 한가득 또 써놓고 가셨어요. 이거 보세요. 엄마가 화 안 내고 엄마 살 빠지게 해주세요. 동굴에서 보트를 탈 수 있네요. 지금 방금 도착한 분들이 계셔서 한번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보트 타셨는데 어떠셨어요? 소감이 어떠셨어요?
안에 박쥐도 있고 자수정도 있고 너무 재밌었어요.
박쥐도 있었어요?
네.
물이 좀 무섭진 않았나요? 괜찮았나요?
어, 이 미터 넘는다고 해서 좀 무섭긴 했는데 완전 재밌고 박쥐 겨울잠 자는 것도 보고 재밌었어요.
저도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 그럼 여러분 제가 한번 경험을 해볼게요.
네.
가보시죠. 오! 우와! 오!
오, 신기해. <laughs>
저쪽에 보시면 저 박쥐가 있어요, 박쥐. 네.
박쥐요? 어머.
박쥐가 겨울잠을 자고 있어요, 겨울잠. 음, 봄까지 계속 저기서 자는 거예요.
살아있는 박쥐.
그렇죠?
어머나.
어, 요 앞쪽에 보이는 게 자수정이에요, 자수정.
우와. 우와, 여러분, 제가 마치 동굴 탐험대가 된 느낌이에요. 보니까 보트가 생각보다 스릴이 있어서 천천히 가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줄을 꽉 잡고 있거든요. 여기 딱 들어선 순간 이 동굴 하며 이 물 하며 정말 신비로운 느낌. 마치 마법 세상에 온 것 같아요. 여기 새하얀 눈썰매장이 있는데 저도 눈썰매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고! 이 눈썰매가 생각보다 경사가 가팔라서 좀 스릴이 넘쳤거든요. 근데 또 내려와서 보니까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이들이 눈으로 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헉, 너무 재밌겠는데요? 어머나, 또 이렇게 예쁜 눈사람을 만들고 계시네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눈사람 또 만들고 계시는데 오늘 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여기 저희는 창원에서 왔는데 여기 남부지방에서는 눈 볼 수 있는 데도 없고 썰매를 탈 수 있는 데도 없는데 와서 썰매도 타고 애들이 같이 눈사람도 만들고 너무 재밌고 좋아요.
오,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애들한테도 되게 유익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아이들도 너무 신나게 만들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네. 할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엄마 아빠랑 눈사람 만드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오늘은 자수정 동굴나라에서 반짝반짝 예쁜 보석들도 보고 또 이렇게 눈썰매, 또 빙어 잡기까지 즐기면서 멋진 시간을 보냈는데요. 여러분들도 가족분들과 아주 즐거운 시간 이곳에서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와, 정말 놀랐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동물 테마파크가 울산에 있었다니, 이걸 내가 몰랐다니, 정말 모르고 살았다는 게 놀랍습니다, 정말.
맞습니다.
아, 규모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들어선 순간 정말 웅장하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어.
거의 오천 평 가까이 되고 길이만 이 점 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오호. 이, 이 점 오 킬로미터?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죠. 네, 네, 길이가.
길이가 조금 줄일 수 없을까?
아유, 절대 안 되죠. 줄일 수 없습니다. <laughs>
아, 몇 메타만이라도 줄일 수.
아, 줄일 수 없습니다.
그렇게 길어요?
<laughs> 네, 깁니다.
야, 보니까 가족 단위의 간-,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던데 직접 다녀온 사람으로서 추천 코스 소개 좀 해주세요.
우선 멋지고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들이 가득한 이 자수정 동굴을 가보시고요.
자연산이죠.
네, 자연산입니다.
음.
그리고 보트를 타시면서 이 박쥐도 구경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다 보면 배가 고프실 겁니다. 그럼 밖으로 나오셔서 푸드트럭이 한가득 있거든요.
음.
맛있는 음식들 즐기시고 바로 눈썰매장으로 이동하셔서 신나게 눈썰매 타시고요.
오. 어.
그러고 나면 또 배가 고플 겁니다. 그럴 때 빙어를 잡아서 튀김을 맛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빙어 튀김도 거기서 직접 먹을 수가 있어요?
먹을 수 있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네.
그건 뭐 아주 깨끗한 물에서 사는 물고기거든요.
그럼요.
하여튼 뭐 오늘도 울산의 즐길거리를 가득 찾아온 이혜원 리포터. 뭐 매주 볼 때마다 아주 기특해요.
고맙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알고 찾? 그, 저희가 어디 있는 거라고요?
언양에 있습니다.
언양.
울주. 네.
외국 갈 필요 없다니까. 그냥 언양에 가면 그냥 거기서 모든 걸 다 알았죠?
그럼요. 그럼요.
박쥐 언제까지 매달려 있대요?
박쥐는 겨울잠을 자기 때문에 아마 봄 되면 깨어나지 않을까요?
네. 그냥 계속 자라고 그러세요. <laughs> 자, 오늘 수고한 이혜원 리포터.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